안녕하세요. 참행복입니다. 오늘은 지능형 로봇팔을 어떻게 만드는지 알아보고자 합니다. 지능형 로봇팔은요, 엘이디 램프, 조타기 등 부품을 조합해서 만들 수가 있고요. 수동과 자동 기능을 통해서 물건을 옮길 수 있는 원리를 학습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포장 박스를 열어보시면 진공 포장되어져 있는 부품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하셔야 될 일은 조립 회로들을 통해서 배선을 연결하셔야 되는데요. 엘이디는 디 팔 번에, 집게 손 서보모터는 디 육 번에, 왼쪽 서보모터는 디 구 번에, 오른쪽 서보모터는 디 십 번에, 내부 서보모터는 디 십일 번에, 일팔육오공 케이스 상자는 전원 인터페이스에 연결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조립 회로도가 완성되고 나면 첫 번째로 유풀 카드를 지금 보이시는 확장 보드에 연결하신 이후에 샘플 프로그램 파일을 여시고 네 개의 조타기 서보모터를 초기화시키는 프로그램 일 번 파일을 업로드하여 조타기를 초기화시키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런 다음 모든 액세서리와 목재 보드를 준비해 주시고요. 숫자가 있는 면이 앞면이고요. 숫자가 없는 면이 뒷면입니다. 사 밀리미터 나사와 칠 밀리미터 나사가 들어져 있고요. 서보모터에는 오 밀리미터 나사가 들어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꼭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먼저 로커에 조이스틱 스위치 캡을 이렇게 씌워 주시고요. 버튼에도 버튼 스위치 캡을 이렇게 씌워 주셔야 됩니다. 한번 완성된 스위치 캡에는 절대 다시 이것을 분리하기 위해서 떼어내시게 되면 이 확장보드 전체가 부서질 수 있거나 망가질 수 있기 때문에 절대 한번 장착한 스위치 캡은 빼시면 안 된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런 다음 구 번 앞면에 지금 보이시는 조타기를 연결하시고 칠 밀리미터 굵은 나사로 장착을 해 주셔야 되고요. 그런 다음 십삼 번에 키 모터를 지금 보이시는 뒷면에 칠 밀리미터를 이용해서 이렇게 조여서 장착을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 다음 어, 지금 보이시는 오 밀리미터 조타기 봉지 안에 있는 나사를 이용해서 지금 보이시는 것을 이렇게 돌려서 장착을 해 주시고요. 반드시 이렇게 구십 도 수직을 되어야 된다는 점을 꼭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 사 번과 육 번을 이렇게 끼워 주시고 그런 다음 칠 밀리미터 나사로 이렇게 고정하셔야 됩니다. 그런 다음 십오 번과 십이 번을 어, 연결한 이후에 조립한 이후에 칠 밀리미터 나사로 고정을 해주시고요. 그런 다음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일 점 삼 센티미터 헤드핀, 예, 헤드핀으로 십삼 번과 십육 번을 함께 묶고 예, 주황색 고정링으로 고정을 하시고요. 그런 다음에 칠 밀리미터 나사로 예, 십삼 번과 십오 번을 예, 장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다음 칠 밀리미터 나사로 칠 번과 사 번 판에 칠 번 판을 장착하고요. 왼쪽 조타기는 칠 밀리미터 나사로 팔 번 판 앞면에 장착하시고요. 이 도체가 흐르는 전선은요, 팔 번 판 선구멍을 통해서 이렇게 통과시켜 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 칠 밀리미터 탭 나사를 이용해서 조타 디스크 키 모터를 장착하게 되고요. 그런 다음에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칠 밀리미터 나사로 이렇게 고정을 한 다음에 조타기 봉지 안에 들어간 오 밀리미터 나사를 이용해서 이렇게 돌려서 우리가 고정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때 반드시 이렇게 조타기가 전원에 연결되어 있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수평을 유지한다는 점을 꼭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오 번을 이렇게 조립한 이후에 선이 이렇게 도체선 전선이 나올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예, 그런 다음에 맞은편에도 이렇게 연결하시고, 그런 다음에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전선을 밖으로 이렇게 나오게 해주시고요. 여기에는 칠 밀리미터 나사로 고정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엘이디의 삼 피 전선을 연결하시고요. 이 삼 피 전선을 일 번 판 뒷면에 이렇게 고정한 이후에 사 밀리미터 나사로 이렇게 고정해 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삼 번 판을 조립한 이후에 우리가 칠 번 나사로 이렇게 네 군데죠. 이렇게 네 군데에 이렇게 나사를 돌려서 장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우리가 서보모터가 있는데요. 이 서보모터의 조타기를 연결한 이후에요. 이 선 방향을 확인하셔야 되는데요. 선 방향을 확인하시고 이렇게 앞면과 뒷면에는 여기 보이시는 옆면 양쪽에는 우리가 칠 밀리미터 나사를 이용해서 이렇게 고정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다음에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건전지 함인데요. 여기는 사 밀리미터 나사로 고정을 해주시고요. 그런 다음 건전지를 넣고요. 그런 다음 뚜껑을 이렇게 닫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다음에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이십오 번 판에 칠 밀리미터 나사를 이용해서 이렇게 돌려서 장착을 해주시고요. 그런 다음 사 번 판 뒤쪽에 지금 보이시는 조타기판, 예, 조타기판을 예, 칠 밀리미터 나사로 이렇게 고정을 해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여기 보이시는 조타기에는 오 밀리미터 나사, 조타기 봉지 안에 들어간 오 밀리미터 나사로 이렇게 고정을 해주시고요. 이렇게 수평이 되었는지 한 번 더 확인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삼십팔 번과 이십구 번 판을 준비해 주시고요. 그런 다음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뒷면에 이렇게 나사를 돌려서 지금 보이시는 삼십팔 번과 이십구 번을 이렇게 장착하고 고정해 주시고, 그런 다음 삼 센티미터 축, 축에 주황색 링을 여기다가 이렇게 끼워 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뒷면에서 이렇게 바닥면에서 삼 센티미터 우리가 축을 이렇게 구멍을 통해서 통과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지금 보이시는 이십육, 이십칠을 칠 밀리미터 나사를 이용해서 이렇게 고정을 해주시고요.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이십팔 번에도요, 이렇게 화살표 방향이 있는데요. 이거를 유의해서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조립을 하시고, 어, 삼 센티미터 나사를 통과해서 이렇게 조립 이후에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나사가 칠 밀리미터 나사로 고정된 게 오른쪽, 예, 없는 게 왼쪽 한 번 더 기록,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십삼 번과 이십이 번을 한 번 더 확인해 주시고요. 예, 중간에 아까 이 점 일 센티미터 축핀, 스터드 핀이 있으신데요. 이 핀을 준비하시고요. 예, 스터드 핀을 이십이, 이십삼 번에 통과해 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여기 보이시는 곳에서는 예, 우리가 일 점 삼 센티미터 헤드핀, 그리고 여기는 이 점 일, 여기는 이 점 일입니다. 여기 보이시는 거는 이 점 일, 예, 그 다음에 여기는 일 점 삼 헤드핀, 이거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통과한 이후에 예, 고정이 필요한 부분에 이렇게 돌려서, 지금 여기는 고정이 안 되어 있는데요. 예, 나중에 이렇게 돌려서 예, 필요한 부분에 고정을 하게 됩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렇게 완성이 되고 나면요, 여기에 보이시는 우리가 엠지 구십 에스인데요. 엠지 구십에서 선을 이렇게 통과시켜 주시고, 그런 다음에 지금 보이시는 칠 밀리미터 나사로 고정한 이후에, 그런 다음에 이십사 번을 이렇게 예, 조립한 이후에 칠 밀리미터 나사로 이렇게 고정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다음에 조타기판에 칠 밀리미터 나사로 고정을 하시고요. 예, 지금 보이시는 게 삼십 번이기 때문에 삼십 번 뒷면에 이렇게 연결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예, 조타기 봉지 안에 들어간 오 밀리미터 나사, 이거는 반드시 조타기 봉지 안에 들어간 겁니다. 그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고정해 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예, 삼 센티미터 축을 통과한 이후에 여기 보이시는 고정링 두 개를 이렇게 고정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런 다음에 삼십일 번, 지금 보이시는 양쪽에 삼십일 번이 있으신데요. 여기에 지금 보이시는 칠 밀리미터 나사로 고정을 해 주시고요. 이렇게 조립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 다음 십칠 번과 이십 번을 준비하시고요. 이십 번 지금 보이시는 것을 십칠 번 뒷면 위에 이렇게 올려주시고, 십칠 번 앞면에서 이렇게 칠 밀리미터 나사를 돌려서 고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 십구 번과 십칠 번을 이렇게 연결하셔서 칠 밀리미터 나사로 고정해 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지금 보이시는 고정링, 예, 주황색 고정링을 통해 가지고 지금 방금 만든 십칠 번과 십구 번 조합체를 연결해 주시고요. 그런 다음 십일 번과 십육 번을 그림에 보이시는 것처럼 네, 십육 번 뒷면에 이렇게 십일 번을 올려놓은 이후에 칠 밀리미터 나사를 돌려서 이렇게 고정을 해주시고요.
그런 다음 네, 우리가 주황색 고정링을 통해서 금방 만드신 것을 이렇게 고정을 하시고 칠 밀리미터 나사로 한 번 더 돌려서 이렇게 우리가 빠지지 않도록 한 번 더 이렇게 고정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가장 긴 육 센티미터 축이 있는데요. 예, 축을 이렇게 통과해 주시, 통과해서 우리가 연결해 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십팔 번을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우리가 통과시켜서 고무링으로, 고정링으로 이렇게 연결을 해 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삼십이 번이 있으신데요. 이것도 똑같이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주황색 고정링으로 이렇게 고정을 해 주시고요. 그런 다음 십사 번이 보이시는데요. 이 십사 번 판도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고정링을 통해서 고정을 해 주시고요. 네, 그런 다음에 십사 번이 양쪽 두 개이기 때문에 또 한쪽에도 이렇게 지금 보이시는 네, 고정링을 통해서 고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우리가 지금 보이시는 집게 우리가 부분에 보이는 서보모터 조타기는 이제 선을 통과해 주셔야 되는데요. 제일 먼저 십구 번을 먼저 이렇게 통과한 다음에 어, 여기에 보이시는 축을 통과해서 그 다음에 지금 보이시는 십오 번을 통과했다가 다시 이렇게 선을 빼주셔야 됩니다. 저 그림에서 보면 이렇게 한번 우리가 선을 통과하고 그런 다음에 두 번, 그 다음에 안으로 들어갔다가 그 다음에 이렇게 선을 세 번 해서 이렇게 우리가 여기 보이시는 집게 손가락에 서보모터의 선을 이렇게 우리가 빼주셔야 될 것 같고요. 그런 다음에 우리가 암수가 있는 삼 피 케이블선을 우리가 지금 보이시는 집게 손가락에서 나온 서보모터에 이렇게 핀에 포토라인에 이렇게 꼽아서 연결을 해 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나머지 여기에 보이시는 두 개의 선도 지금 보이시는 선 위에 이렇게 밑으로 넣어서 선 정리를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 번 판에 확장보드, 확장보드에 사 밀리미터 나사를 사용해서 이렇게 네 군데를 고정해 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삼십삼 번을 이렇게 우리가 조립해 주시고, 그 다음에 삼십오 번은 조립 이후에 칠 밀리미터 나사로 이렇게 고정해 주시고요. 삼십사 번도 여기와 여기에 칠 밀리미터 나사로 고정을 하시면 이렇게 네 개 바닥면 쪽에 들어가는 우리가 케이스가 완성이 됩니다. 그런 다음에 삼십육 번을 연결하시고요. 그리고 삼십칠 번을 이렇게 뚜껑을 닫은 이후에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칠 밀리미터 나사로 이렇게 고정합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우리가 선을 하나씩 연결해 볼 건데요. 제일 먼저 집게 손잡이에 있는 조타기는 디 육 번에, 그리고 왼쪽 조타기는 디 구 번에, 오른쪽 여기에 나오는 조타기는 디 십 번에, 그리고 내부 안쪽에 들어가는 조타기는 십일 번에, 디 십일 번에 연결하시고요. 엘이디는 디 팔 번에 이렇게 연결을 하셔야 됩니다. 이때 선 순서를 잘못 연결하게 되면 회로도가 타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조립 회로도를 한 번 더 확인하면서 반드시 연결하셔야 되겠고요. 그리고 여기에 보시는 것처럼 S, V, G이기 때문에 선 순서를 반드시 우리가 확인하셔야 됩니다. G가 마이너스, 그 다음에 플러스, S가 시그널, 예, 우리가 신호를 보내는 시그널 선이기 때문에 예, 확장보드에 이 선 순서를 꼽으실 때 반드시 이것을 확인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우리가 선 모양을 만약에 안 하셔도 되는데 조금 지저분하거나 이 부분이 깔끔하지 못하다고 생각하시면 어, 도체 부분을 이렇게 매듭끈을 이용해서 우리가 매듭을 이렇게 정리해 주셔야 되고요. 가위로 자를 때는 이렇게 도체 전선을 자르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되고요. 안전사고에 한 번 더 주의를 해야 됩니다. 그런 다음에 일팔육오공 건전지암을 연결하시고요. 그런 다음 지금 보이시는 일 번 판을 네, 네, 이렇게 뚜껑을 닫은 이후에 그리고 네 개의 칠 밀리미터 나사를 이용해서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 뚜껑을 닫아주시면 아, 이제 거의 완성 단계에 도달을 했습니다. 이렇게 완성이 되고 나면 이번에는 우리가 프로그램을 아, 연결해서 아두이노 소프트웨어를 여시고요. 우리가 작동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로크 로봇팔이라고 적은 것은 우리가 쉽게 생각하면 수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림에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손을 이용해서 어, 지금 보이시는 로봇팔을 제어하게 되는데요. 어, 이렇게 뭐 앞으로 눌렀다면 팔이 앞으로 가고요. 예, 왼 뒤로 이렇게 당기게 되면 어, 이렇게 팔이 올라가게 되고요. 예, 왼쪽 팔을 돌리면 왼쪽 돌렸다가 오른쪽 돌리면 오른쪽 돌렸다가, 그 다음에 여기에 우리가 G라고 하죠. X, 조이스틱은 Y 누르는 게 G지 않습니까? Z. 이 Z 부분을 꾹 누르게 되면 예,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우리가 집게 부분이 열렸다 닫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어, 엘이디 불이 예, 우리가 꺼지면 손잡이가 닫힌 거고요. 엘이디가 켜지면 손잡이를 다시 제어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버튼을 눌러가지고 예, 손잡이 모양을 다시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메모리 로봇팔 모드는요, 우리가 자동 어찌 보면 모드라고 하는데요. 제일 중요한 거는 어, 여기를 초점, 초점이라고 하면 좀 그런데요. 녹화 기록 단계인데요. 제가 여기서 예, 여기까지 로봇팔을 움직일 때는요, 제일 먼저 이렇게 로봇팔에 어, 여기에 버튼의 키를 눌러서 제일 먼저 여기 기록 부분을 예, 기록하시고요. 그런 다음에 이쪽으로 옮기고 싶으면, 오른쪽으로 옮기고 싶으면 오른쪽 부분에도 어, 이렇게 우리가 버튼을 어, 눌러서 이렇게 지점의 옮기 부분을 이렇게 기록한 이후에 예, 우리가 작동을 시켜 보시면 이번에는 손을 하지 않고요, 자동으로 이게 기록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다시 만약에 초기화를 하고 싶으면 여기 U 플러스 카드에 우리가 리셋 버튼이 있는데요. 이게 리셋 버튼을 여기다가 누르게 되면 앞에 우리가 지점을 이렇게 기록한 부분이 다 사라지고 처음부터 다시 기록하게 하고 있고요. 또는 이렇게 버튼 기능을 눌러서 이 불빛의 점등을 통해 가지고요. 이게 작동을 하는지 맞춰졌는지 안 맞춰졌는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보시면 지금 보이시는 불이 이렇게 점등되어져 있으면 처음에 기록했던 대로 이렇게 우리가, 우리가 측정 길이를 기록해서 자동으로 이렇게 조절할 수가 있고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능형 로봇팔 키트를 만들어 보았어요.
길이를 보통 백팔십 도로 회전하기 때문에 여기서 짧게 옮겨도 되고요. 이렇게 넓게 이렇게 옮길 수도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에스지 오일공 이는요. 지금 보이시는 버튼은 삼백육십 도 회전하지만 여기에 보이시는 것은 백팔십 도만 이렇게 회전하도록 이렇게 설정을 하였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이 로봇팔 키트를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